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 음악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운을 남기고 싶은 인디밴드 여운입니다. 네, 일단 저희 멤버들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 치고 있는 박광수입니다.
저는 노래를 하고 있는 김정인입니다.
저는 건반을 치고 있는 송혜진입니다.
기타 치는 박지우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드럼 치고 있고 여기 리더를 맡고 있는 전진욱이라고 합니다.
박수! 가까이 가서 박수 한번 쳐줄래?
아, 다 어디 간 거야?
응?
아.
치킨.
치킨? 아, 피자 같은
잠깐만, 잠깐 우리 여운 친구들 잠깐만 집중. 자, 우리 여운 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 명씩 잠깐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여운 밴드요?
예, 예.
갑자기? 존나 좋아요.
존나 좋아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오케이.
짱이거든요.
아, 짱이 얼마나 킹왕 짱짱.
킹왕짱 짱이거든요. 예, 예.
오케이.
저런 거 찍는 거야?
Good.
진욱이가 찍고 싶나 봐.
Good. Good.
Good. 우리 멤버들 진짜 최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이스. 최고.
여운이요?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비밀, 비밀. 아유, 아유, 뒤에서. 아유, 아유.
네? 여운이요? 사실 뭐 저 없으면 돌아가질 않죠. 아주 나사가 빠진 놈들이에요.
여운이요? 다 좋은데 송혜지가 너무 시끄러.
땅나 라인 좀 갖다 줘.
명령하지 마라.
오, 미안. 정인아!
왜?
이거 찍어야 돼가지고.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왜 하는 건데?
이거 진욱이가 찍자고 해가지고. 아니, 아니. 오, 오, 오.
여운이요? 좋기는 한데 리더가 눈치가 너무 없어요.
저희 잘 찍고 있니?
나가.
여운 화이팅! <laughs> 좋아!
누구보다 즐겼으니 됐어. 후회는 절대 없지.